그래서 아라아라를 해달라고요?
잭님 아라아라 갑시다 두근두근.
아, 내가 아라아라 하면 뭐, 뭐가 됐다고. 아, 이거 또 그럼 박제될 거 아니야. 또 클리퍼분들이 미, 미쳐가지고 막. 아, 그러면은 방송 끝나기 전에 할게요. 방송 끝나기 전에.
십만 축하드려요. 넣어두셔요.
아, 방송 끝나기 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hours later.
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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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목소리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. 아, 오케이. You guys want me to say, okay. 아, 음, 그래요. 뭐, 해, 해, 뭐, 뭐, 아, 뭐, 할 수 있지. 프로인데. 씨, 괜히 말했어. 진짜 하겠습니다. 나 이런 걸로 시간 끄는 걸 되게 안 좋아하는 사람이야. You, you, you guys want me to say 알아라. You guys want me to say 아라라. 아라라. 아, <clears throat> 씨발. 말 못하겠. 아! 너무 오글거려요. 자신에게 협박을 해. 너 이거 못하면 너 한 달 동안 애교 부리는 거야. 너 이거 못하면 한 달 동안 애교 부리는 거야. 나 자신을 협박해. 나, 나 자신을 쪼여. 오케이. 아, you guys want me to say 아라라. You guys want me to say 아라라. 아라라. <laughs> 씨발. 아라라.
에이알에이 에이알.